어둠을 찢으신 한 줄기 빛이 우리에게 임했네. 그 아름다움이 영원한 나라에 우릴 초대하네. 그 아름다움에 우리 살아가네. 이미 완성하고 이루실 당신의 영광, 하나님 나라 우리 모두 함께 이뤄낼 주의 나라. 영원한 교제에 우릴 초대하네. 당신이 밝히신 그 나라 안에서 영원한 교제에 우릴 초대하네. 당신이 밝히신 그 나라 안에서 사랑이 찾아오지 못할 것 같던 곳, 빛이 절대 바라지 못할 것 같던 곳, 지치지 않는 그 사랑이 찾아내 밝히시네. 사랑이 찾아오지 못할 것 같던 곳, 빛이 절대 바라지 못할 것 같던 곳, 지치지 않는 그 사랑이 찾아내 밝히시네.
지금 아직 12번이 안 들어와서 더 들어오시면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원한 교제에 우릴 초대하네. 당신이 밝히신 그 나라 안에서 영원한 교제에 우릴 초대하네. 당신이 밝히신 그 나라 안에서 영원한 교제에 우릴 초대하네. 당신이 밝히신 그 나라 안에서 영원한 교제에 우릴 초대하네. 당신이 밝히신 그 나라 안에서. 사랑이 찾아오지 못할 것 같던 곳, 빛이 절대 바라지 못할 것 같던 곳, 지치지 않는 그 사랑이 찾아내 밝히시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랜만이죠? <laughs> 제가 노래 하나를 준비했는데요. 한번 들어봐 주세요. 10월의 어느 멋진 날에 의 총무를 맡게 된 98또래 조혜진입니다. 여러분 굉장히 오랜만이죠? 한번 노래로 한번 준비를 해봤는데 어떻게 생각하실지 궁금하네요. 요즘 보니까 채팅이 굉장히 활성화가 되지 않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번에 한번 <laughs> 활성화를 시켜보고자 이렇게 나오게 됐어요. 네.
오랜만이라서 굉장히 반갑다는 그런 표현을 해주시는 것 같아요. 그쵸? 그래서 네, 감사해요. 승민자매님 하트 3개, 저도 하트 3개, 하나, 둘, 셋. 네, 감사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나와봤고요. 여러분들, 네, 굉장히 좋은 노래라고 해주시는데 제가 이제부터 3주 남았죠. 3주 동안 매일매일 이 노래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재밌겠죠? 네, 10월에는 굉장히 오늘 비도 오고 점점 선선해지는 게 좀 느껴지는 것 같은데 이럴 때일수록 이제 감기 조심하시고 또 뭐가 있을까요? 또 시험도 있죠. 시험도 조금 준비하시느라 날씨를 느끼실 그럴 겨를이 없으실 텐데 그래도 네, 건강 챙기시면서 맛있는 거 많이 드시고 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지난주에 이제 복음데이였죠. 복음데이에 대해서 후기를 좀 궁금해가지고 제가 이 채팅창에 이제 여러분들 복음데이 어땠는지 한번 마구마구 지금 채팅 쳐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한번 세 분을 뽑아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기다려볼까요? 지금 치고 있는 중이시겠죠? 아직 아무도 안 올라와서요. 저는 개인적으로 복음데이 되게 좋았어요. 네. 합순해서 오랜만에 좋았었던 것 같기도 하고, 그리고 게임들도 재밌었고, 또 뭐가 있을까요? 그리고 저녁 예배 때 두 자매님이 간증해 주셨잖아요. 그 간증도 전 너무 재밌대요. 은혜롭게 좀 들었었던 것 같고 굉장히 좋았던 시간이었습니다. 네, 이제 올라오고 있는데요. 서종원 형제님께서 복음이 얼마나 소중한지 되새길 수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네, 저도 그랬던 것 같습니다. 네, 다음으로는 유정자매님, 전도에 다시 한번 마음을 열 수 있었습니다. 웃음. 네, 맞습니다. 이 기회를 통해서 전도에 대해 다시 생각할 수 있는 시간이 되었겠죠? 네, 다음에는 한빈 형제님께서 수련회를 한 것처럼 은혜가 많은 시간이었습니다. 네, 맞아요. 수련회, 진짜 수련회가 너무 하고 싶은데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저도.
다음으로 현진자매님, 합순을 하며 여러 동역자들의 나눔을 통해 은혜를 가득 얻을 수 있었던 귀한 시간이었습니다. 더불어 라디오에서 사연과 저녁 예배 때 간증을 통해 마음의 울림도 있었습니다. 네, 맞아요. 너무 좋았죠. 여러 사람의 이제 간증과 또 그런 사연들을 들으니까 더 그 재미와 은혜가 배가 되었던 것 같아요. 네, 이렇게 여러분들 이제 세니최고님과 또 수민자매님, 세웅 형제님 이렇게 올려주셨는데 너무너무 좋았던 걸로 이제 기억에 남네요. 우리 자매님도 올려주셨어요. 감사해요. 네, 여러분들 복음데이는 하루로 끝나는 게 아니죠. 그래서 저희 캠페인 하기로 했잖아요. 그래서 이번에 이제 한번 PPT를 통해서 한번 이번 주 1주차 캠페인 무엇인지 한번 알아보도록 합시다. PPT 띄워주세요. 네, PPT 나왔죠? 네, 첫 번째로는 이제 전도가 제일 쉬웠어요 라는 캠페인, 1주차 캠페인입니다. 그래서 이번 주에는 언어와 섬김 영역 이 두 가지에 대해서 해볼 건데요. 이제 언어 영역부터 보여주시자면 다음 PPT 넘겨주시면 네, 언어. 그래서 우리의 거룩한 언어를 통해 복음의 영향력을 드러낼 수 있도록 감사함을 함께 나누며 서로에게 선한 영향력을 끼치도록 이 이제 목적이고요. 그리고 해야 할 캠페인은 매일 순톡방에 하루 동안 감사했던 한 가지 공유하기, 두 번째는 사람들과 연락을 할 때 매일 한 명에게 감사의 표현하기입니다. 예, 여기 예쁘게 이제 이거 사진도 찍어주셨는데 여러분이 언어 영역 기억하셨다가 캠페인 이번 주 때 아주 잘 실천할 수 있도록 해주시고요. 다음은 섬김 영역인데요. 네, 섬김 영역은 바로바로 네, 나의 주변 사람을 섬겨서 먼저 받은 그리스도의 사랑을 삶으로 보여주기 위해 라는 목적을 가지고 있고, 다음으로는 이제 캠페인 하루 한 번 감사 인사 듣기 챌린지 하기입니다. 그래서 누군가를 섬김으로써 들을 수 있는 따뜻한 한마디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라는 등의 이제 감사 인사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두 가지 언어와 섬김 영역 기억하셨다가 이번 주에 꼭 실천해 주시는 그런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으로는 이제 지난주 복음데이 이제 사진들인데요. 여러분들 다 재밌게 참여를 하셨을 거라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이렇게 많은 분들이 참여를 해주셔서 많이 은혜를 누리셨는데 이제 여러 가지 사진들이 나오고 있을 겁니다. 간증 사진도 있고요.
그쵸? 여러분들에게도 좋은 시간이 되셨을 거라 생각이 들면서 종종 이제 이런 프로그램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다시금 복음에 대해 회복하는, 그리고 전도에 대해 다시 되새길 수 있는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네, 다음으로는 이제 저녁 예배 공지입니다. 여러분들 이번 주도 저녁 예배 있는 거 아시죠? 날이 갈수록 저녁 예배에 들어오시는 그런 명수가 점점 줄어드는 걸로 알고 있어요. 여러분들 우리가 저녁 예배를 드렸을 때는 좀 더 그 시간을 선용했었는데 지금은 코로나로 인해서 그러지 못하고 있죠. 하지만 또래청은 그러면 안 됩니다. 또래청은 저녁 예배를 시간을 사수해서 하나님께 드리는 시간으로 드려야겠죠. 그래서 꼭 이 시간 7시, 오늘도 7시에 진행이 되니까요. 꼭 들어오셔서 여러분들 이 은혜를 함께 누리시는 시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끝이 났고요. 네, 끝이 났습니다. 여러분들 오늘은 이렇게 짧게 마무리를 해보고자 합니다. 여러분들 시험이시죠? 시험 다들 화이팅 하시고 다음 주가 시험이신 분들 또 다다음 주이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계속해서 이제 시험 준비하시면서 말씀도 틈틈이 읽으시고 은혜 누리시는 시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은 오늘은 이렇게 짧게 마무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제가 먼저 오직 예수 선창하면 여러분들이 또래청 해주시는 거예요. 오직 예수 또래청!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순모임 꼭 참여하시고 다음 주에 봐요. 우리는 안녕.
어둠을 찢으신 한 줄기 빛이 우리에게 임했네. 그 아름다움이 영원한 나라에 우릴 초대하네. 그 아름다움에 우리 살아가네. 이미 완성하고 이루실 당신의 영광, 하나님 나라 우리 모두 함께 이뤄낼 주의 나라.
영원한 교제에 우릴 초대하네. 당신이 밝히신 그 나라 안에서 영원한 교제에 우릴 초대하네. 당신이 밝히신 그 나라 안에서 사랑이 찾아오지 못할 것 같던 곳, 빛이 절대 바라지 못할 것 같던 곳, 지치지 않는 그 사랑이 찾아내 밝히시네. 사랑이 찾아오지 못할 것 같던 곳, 빛이 절대 바라지 못할 것 같던 곳, 지치지 않는 그 사랑이 찾아내 밝히시네. 영원한 교제에 우릴 초대하네. 당신이 밝히신 그 나라 안에서 영원한 교제에 우릴 초대하네. 당신이 밝히신 그 나라 안에서 영원한 교제에 우릴 초대하네. 당신이 밝히신 그 나라 안에서 영원한 교제에 우릴 초대하네. 당신이 밝히신 그 나라 안에서 사랑이 찾아오지 못할 것 같던 곳, 빛이 절대 바라지 못할 것 같던 곳, 지치지 않는 그 사랑이 찾아내 밝히시네.